음... 하다라네. 여기 중고 수방 아니지 않나? 어, 예. 중고 수방 아닌데 지금 전적이 50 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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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고. 저도 넘고. 이런 판 진짜 오랜만인데? 보통 중고 수안에서는다넘긴하는데 일반 공방에서 거의 황배원배수중 인디 레이스 아니면 저거 하나 있어서 불가 할까? 슈바 좋은 거 같아. 슈바 당기네. 슈바 쓰다가 안 밀릴 거 같으면은 이제 그 전략핵 전략적으로 핵써도 되고. 오케이 더블. 트리플? 인막따 시게 하네 휠 프레임 인 막, 인 막, 인막따 시게. 네, 이자 이러면은 잠깐 어 잠깐 그냥 넘겨서 슈바 가면서 그냥 같이 핵도 가도 될것 같긴 한데 토도로? 투포 스리플까지 했는데 투포 아, 너무 맛있겠다. 설탕 범벅이야, 지금. 꿀 범벅에. 아니, 꿀 범벅이야. 몸에도 좋고, 지금. 가자! 근데. 네. 숙여달라고 하네! 숙여달라고 하네! 숙여달라고! 보내달라고 하네!

포토만 깨주삼. 근데 알게요. 이거 없고아 어, 위에 거 깨줬으면 딱이긴 한데. 일단 빨바 드랍. 빨바드랍으로 먹어도 되지 않을까, 일단은? 오, 오, 오. 오, 오, 오. 오, 오, 오. 오, 오. 오. 오, 까지 yes. 아, 이거 지금 01업까지 된 거라서 진짜 아 어, 진짜. 어, 빼도 돼.

I read, yeah, I read you. I'm sorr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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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i is great fire okay, no we 9시9시 9시 가시죠. 아 같이? s 어, 나는 이제 할게. 핵법핵 같은 거밖에 없다. 이제할게 진짜 핵밖에 없다. We're hurt. Need medical attention. Need medical attention. Something's <laughs> Stay the night. <laughs> <condition? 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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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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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e 가자, 오! 잠깐만 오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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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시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, 제가 할수있는게 이 게, 핵밖에 없긴한데 <목소리> 뭔가 안하 혼자 버티면서 핵도 쏴야 되고, 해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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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이건데 9시 견을 하는 게 좋은데, 적글을 빨리 치는 게 좋은데, 아카데미로 막는다고? 아 그거는 돈 많을 때, 예돈 많을 때 어제 제대로 안 보셨구나. 그 인구수 200 전이라 돈 적을 때는 떡으로 아, 막으시고. Order's received. Can do this Job's finished right away. I'm sir. I copy that. Uh, <laughs> I am You want a piece of no you Strap yourselves in, boys. Buckle up. Call the ship. We're in for some chops. I'm listening. Strap yourselves in, boys. You want a piece of boy? I hear that. I'm all over.

왜왜왜왜빨그 아까 빨바에 화나셨어? <laughs> 빨바 플러스 핵이 이제 화나신 것 같은데. 하하하. <laughs> 좋습니다. 한맥해서 열받기. 삼례하고 <laughs> <laughs> 계열받기